일어날 수 있겠어? 미니치타. 일어나봐. 오, 좋았어, 좋았어. 와, 수고했어. 3.1km. 이제 좀 힘이 <laughs> 쉬니까. <laughs> 쉬고 나서 좀. 그럼 한번 덤블링, 덤블링. 할 수 있겠어? 오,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션티비.
What up, fam? 네, 안녕하세요, 션티비. 네, 오늘 이렇게 또 야외에 나왔습니다. 또 달리나요? 아, 달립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아주 특별한 러닝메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 너무나 모시기 힘들었어요. 모시기? 아, 네. 일단 쉽지 않은, 뭐라고 표현할지. 일단 러닝메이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만나러 갑니다. 네, 오늘의 저의 <laughs> 러닝메이트 미니치타입니다. 2021 버츄얼 8.15 런 준비하면서 오늘 미니치타하고 아주 가볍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미니치타도 지금 대본을 달았어요. 1945. 대한민국이 광복된 해죠. 네, 1945 저하고 같이 메이트로 이렇게 얼마나 빨리 뛸 수 있을까요? 아, 빨리보다 뛸 수 있겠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니치타와 션 같이 2021 버츄얼 8.15 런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잘 될 거야, 대한민국. 와, 엄청 잘 뛰는데? 러닝 자세도 좋고, 미니치타 지금 82.5km 완주해볼까? 나보다 앞섰어. 와.
아이고, 아이, 기가 왜 이렇게 빨라. 아이고, 씨. 아이고, 씨.
또 졌어!
재밌겠다.
지금 치타가 날씨 때문에 잠깐 쉬고 있습니다. 잠깐 휴식. 왜냐면 지금 날씨 때문에 조금 열을 받았어요. 너무 잘 뛰는데요? 이 치타? 욕심나네. 오늘 3.1km 뛰는 거야. 3km 이제 100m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미니치타 화이팅! 오케이! 와! 하이파이! 예! 자, 3.1km. 네. 3.1km 뛰고, 그래도 끝까지 뛰고, 장렬했어. 예. 수고 많았어. 완전 네 발 쭉 뻗고 누워버렸어요. 이제 돌아가서 미니치타에게 메달 걸어주고 그새 깼으면 좋겠네요. 오늘 러닝메이트 너무 성공적입니다.
저게 러닝 메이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본인보다, <laughs> 감독님보다 더 빨리 뛴 것 같은데?
저는 중간에 졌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페이스 이렇게 잘 끌어주는 pacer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같이 한 마음으로 오늘 미니치타와 션이 이렇게 독립유공자 후손분을 위해서 뜁니다. 미니치타, 이제 좀 잘 쉬었어? 일어날 수 있겠어? 미니치타, 일어나 봐. 오, 좋았어, 좋았어. 와, 수고했어. 3.1km. 이제 좀 힘이 <laughs> 쉬니까. <laughs> 쉬고 나서 좀. 그럼 한번 덤블링, 덤블링. 할 수 있겠어? 오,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완전 다시 살아났어요. 자, 메달 3.1km 오늘 너무 잘 뛰었고, 나의 좋은 러닝메이트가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 2021 8.15 런 완주한 거야. 션티비 한다면 한다. 오늘 미니치타와 함께 3.1km 완주했습니다. 오늘은 미니치타에 한다면 한다네요. 네. 또 다음 컨텐츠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뭘 할지 저도 기대되네요. 오케이? Alright, fam. Peace. 미니치타 안녕. 안녕. 갈 거야? 따라갈 거야? 오케이?